자, 봅시다. 십육의 사분의 일. 이게 무슨 뜻이에요? 십육을 네 묶음으로 나누어 그중 한 묶음을 얘기하는 거예요. 그죠? 십육을 네 묶음으로 나누면 한 묶음에 몇 개예요? 한 묶음에 네 개가 되죠. 그죠? 그래서 한 묶음이었으니까 이건 사. 그죠? 요거는 십육을 네 묶음으로 나누어 그중 세 묶음을 얘기하는 거예요. 그죠? 십육을 네 묶음으로 나누면 한 묶음에 네 개가 될 거고, 그것 세 묶음. 그러니까 사 곱하기 삼에서 십이가 되죠. 그래서 열두 개. 그죠? 사분의 삼. 하나, 둘, 셋. 네 묶음 중 세 묶음, 십이, 열두 개.